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작전 개시. 다 태워버리자. 불필요하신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확인했다 본부.
붙어볼까요, 송이?
불필요하신가요?
고스트 작전 개시.
불필요하신가요?
재미있겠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여기는 레이너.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재미있겠군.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아, 좋아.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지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재미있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고 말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좋아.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필요하신가요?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착륙할 수 없습니다. 착륙할 수 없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통신 개시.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불필요하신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필요하신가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불필요하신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한판 여기는 레이너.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마누라 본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마누라 본부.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무선 교신기 가동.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아, 좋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아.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붙어볼까요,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아, 좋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골리앗 가도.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거 아주 신나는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좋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시간이 됐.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고 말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골리앗 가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지미.
골리앗 가도.
아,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레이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수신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아, 좋아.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재미있겠군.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송이.
여기는 지미. 아, 좋아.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